좋은 걸로 저는 봤는데 덱 그리고 밴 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선수 성기사가 밴이 됐고 angangE 선수 드루이드 밴 돼서 이거 기뻐해야 됩니다. 이건
오, 야,
밴 당했어요.
angangE 선수에게는 사실상 밴을 빼줬다.
야,
그렇죠.
그렇죠. 나 이거 밴 뺄라
<laughs>
angangE, 네.
뭐야?
네네네.
angangE의 유일한 약점이 뭐냐?
네.
드루이드였거든요.
그런데 그 밴을 해줬다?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죠.
오,
<laughs>
약간 네, 그냥 내가 약점을 내가 그냥 제거해줄 테니까 정정당당하게 한번 맞붙어 보자
기분 좋을 거예요, angangE 선수.
네.
라는 네, 전략일지
그렇죠.
맞습니다.
아니면 그냥 드루이드가 껄끄러워서 <laughs> 밴을 했을지는 예, 선수 본인만 알고 있겠죠.
자, 이제 진 선수 직업 전사, 사제, 드루이드. angangE 선수는 성기사, 주술사, 전사로 경기를 하게 됩니다. 두 선수 첫 번째 경기 8강전 1차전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싱글 토너먼트입니다.
그렇죠.
1경기 굉장히 중요하죠. 두 선수의 첫 번째 경기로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명예롭게 싸우리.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경기에서 승자 예측 있어요.
아, 벌써요?
예,
네네.
아, 첫 경기부터군요.
시청자 참여 승자 예측. 이번 첫 번째 세트 누가 이겨서 1대0 스코어를 앞서 나갈 것인지 후공 3턴까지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후공은 이제 성기사, 즉 angangE 선수의 3턴 천정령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가 되겠고, 일단은 멀록을 쓰는 성기사를 쓰는 angangE 선수인데 지금 손패가 괜찮아요.
네. 네.
1코, 2코가 있는데 아, 이건 좀 아쉽죠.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1코, 2코, 집결의 검, 그 다음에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까지 딱딱딱 갖춰져 있기 때문에 손패는
네.
네.
좋거든요. 다만 진 선수의 손패도 천벌, 정신자극, 휘둘러치기 등등은 이런 어떤 필드가 쌓여서 시너지를 내는 멀록 덱 상대로 상당히 좋아요. 정리하면서 갈 수 있거든요.
일단 지금 망설였던 부분이 이제 1코 멀록 성당비늘 불량배가 나갔을 경우에 드루이드의 영능력만으로 제거를 당하기 때문에 동전 수문학자가 나갈까라는 부분을 잠깐 고민을 했지만 사실 영능을 강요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급속성장이 손에 있어도 급속성장을 좀 막아줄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에요, 성기사 입장에서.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진 선수 입장에서 만약 급속 성장이 있었으면 뼈 아팠겠지만
오.
네.
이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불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없었어요.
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죠.
네.
수문학자의 동전의 썩은 지느러미 신문관도 생각해볼 만한 게, 물론 뭐 동전을 아껴서 다음 턴에 써도 좋겠지만 메가사우루스가
네. 오. 네.
지금 아예 여기서 그냥 탈출용 코도를 짚고 천벌의 수문학자가 제거를 당했을 때
네?
네.
다음 턴에 이어서 이제 수문학자와 멀록 파도술사를 그냥 같이 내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오, 여기에서 근데 천벌로.
자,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했을 때 다음 턴에 직결의 검이나 아니면 영웅 능력의 비밀 같은 걸로 돌아갈 수 있겠고, 그 다음 턴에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가 나가서 이득을 좀 보겠다는 판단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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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동전을 썼다는 얘기는 다음 턴에 3마나 플레이, 그 다음 4마나 플레이 차근차근 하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일단 이렇게 되면 angangE 선수는 오른쪽에서 이제 3코 이하의 멀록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직결의 검을 끼는 정도.
이 정도 플레이만 가능하죠.
아니면 뭐 다음 턴에 메가사우루스 생각하면 우와 좋죠. 이러면 영웅 능력에 썩은 지느러미 신문관 정도 그냥 던져줘도 되고요.
그렇죠.
개체수 많이 늘려놓게 되면 다음 턴에 4코스트라 휘둘러치기를 맞더라도 하나 남거든요. 그러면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가 하나만 버프를 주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서 4코스트에 5사라는 준수한 스탯으로 나가면서 플러스 알파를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일단
맞습니다.
예,
성기사, 일단 드루이드 상대로 했을 때 특히 필드를 계속해서 점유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주 중요해요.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대로 쭉 이어갔을 때 어쨌든 필드에 한 마리씩이라도 계속 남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HP가 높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손패를 최대한 많이 소모해 주어야 다음 그 신의 은총각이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상대의 어떤 어그로 덱 아닌 건 확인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번 턴 딱 턴 종료 버튼 누르면 투표는 끝납니다.
그렇죠. angangE 선수가 후공이었거든요.
자, 턴 종료 임박했어요.
네.
아, 위치는 이거는 시청자분들 좀 불편할 위치고요. <laughs> 네네.
<laughs> 네.
네, 뭐 일단 지금 진 선수의 입장에서도 그냥 판드랄 터나요?
이거 내나요? 이거는 예, 이거는 약간 어그로가 높아서 좋긴 한데 지능검에도 취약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예.
판드랄, 네, 정자 천벌. 네, 이거는 이제 온순한 메가사우루스에 잡아먹히기가 쉽죠.
그렇죠.
네, 독성이 나온다면 말이죠.
독성이 아니라면은 뭐 공격력 정도로는 예.
3인데 사실 왕축.
아, 이러면 왕의 축복 쓰죠.
확정이죠. 예, 확정이죠.
예.
예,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물론 필드를 깔 수 있기 때문에 좋지만 지금은 필드를 까는 것도 좋지만 판드라를 확정적으로 제거해줄 수 있는 수단이 필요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왕축으로.
이거 메가사우루스 냈다가 뭐 공격력 3 나와도 정리할 수 있지만 두 개 다 교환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럴 거면 왕의 축복 써서 교환해주면 필드에 아주 하수인 든든하게 남길 수 있겠고 지금 고민하는 건 왕의 축복을 어느 쪽에 바를까 정도예요.
네. 네.
휘둘러치기를 생각을 한다면은 그렇죠. 1, 1짜리 멀록에 걸었을 때 필드 하수에 있는 HP가 3, 2 이렇게 남기 때문에 왼쪽에 걸었을 때는 4, 1이 남아서 휘둘러치기 너무 예쁘게 정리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서 휘두를 쓰게 되면은 진 선수가 또다시 하수인을 못 갑니다.
네, 이거 템포가 밀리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될 상황이에요.
예.
여기서 이제 비취꽃을 써놓게 되면 다음 턴에 7코스트라서 비룡이 아직 못 나가요. 이게 만약에 8코스트가 된다면 비취꽃 쓰고 다음에 태고의 비룡 각을 노릴 텐데 그것도 안 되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이제 뭐 휘둘러치기로 정리하는 거 혹은 비취 정령으로 이제 필드를 맞춰주는 게 있는데 저 같으면 그냥 비취꽃 쓰고 좀 후반 볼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저 비취꽃을 썼을 때 다음 턴에 6마나 대신 7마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휘둘러치기 비취꽃 이런 플레이도 가능해져서 다음 턴을 생각한다면 그게 맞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턴에도 태고의 비룡 바로 나올 수 있거든요. 저 태고의 비룡이 처음에 나갔을 때 저런 어그로류 덱 상대로 엄청난 힘을 발휘해요.
그렇죠.
굉장히 좋죠.
예.
예. 자, 비취꽃 지금 아니면 쓸 타이밍이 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진 선수 비취꽃 써주고 영웅 능력의 방향은 성기사 본체로 가나요?
네.
이거는 휘둘러치기 각을 본다면은 예, 그렇죠.
1, 3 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5위짜리를 때려놓으면 다음 턴 휘둘러치기 각이 나오긴 하는데 너무 티가 나고 예.
네. 그렇죠. 거기에다가 체력적인 소모도 굉장히 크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 턴이 이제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가 나가서
데스윙.
데스윙.
데스윙까지 일단 들어가 있고요.
이 선수 지난 16강에서 데스윙 기용했었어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angangE 선수의 덱에는 좀 특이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바위 언덕 수호병조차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정말 멀록에 완전히 집중이 되어 있는,
오.
그렇죠.
무조건 내가 필드를 먹겠다. 그리고 그게 안 되면 내가 마지막에 데스윙으로 필드를 뒤집어 엎어버리겠다.
그렇죠. 아주 극단적인 어그로 덱이에요.
네.
근데
오늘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지난번에 14장인가 16장의 멀록을 넣었었거든요.
맞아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생명력도 좋고
생명력 너무 좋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공격력을 압박을 주는 것도 좋은데 지금 체력을 살리게 되면 다음에 또 이제 이득 볼 수 있거든요.
포자도 좋고요.
또
그렇죠.
네.
멀록 전투대장이나 두 번째 메가사우루스가 나왔을 때.
그렇죠. 어쨌든 핵심은, 성기사 이 덱의 핵심은 필드에 계속 멀록을 남겨놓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자, 필드 압박이 될 수 있어서 휘둘러치기를 쓸 수 있겠습니다만 눈에 저 비밀이 거슬려요.
네.
뭘까?
아, 이거 지금 다음 턴에 킬각이 안 나온다고 보면 그냥 여기서 하수인 전개하는 게 좀 좋아 보이거든요.
네.
비밀도 걸려있고 구원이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휘둘러치기를 사용했을 때 메가사우루스를 잡아줘야 되는데 저게 구원이면 공격력 5짜리가 다시 살아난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봤을 때는 그냥 비취꽃에 비취 정령을 전개해주고 그 이후에 필드 싸움을 어느 정도 해준 다음에 태고의 비룡각을 한번 보는 것도.
그렇죠.
아, 휘둘러치기를 가면은
확실히 지금은 비밀이 뭐 구원이든 아니면 탈출용 코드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휘둘러치기를 메가사우루스 쪽에 그었을 때 탈출용 코드로 가면 다음 턴에 한 번 더 적응이 나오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정말 극복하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비밀에 대한 변수를 줄이려면 역시 진배 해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비취꽃의 비취 정령으로 일단 필드를 맞춰주고 그 다음 턴에 정리를 하는 것이 안전해 보입니다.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휘둘러치기 가나요?
아, 이거 이러면 다음 턴에 네.
체력적인 압박이 된다라는 생각인데요.
자, 탈출용 코드가 발동을
네.
당장 체력이 너무 압박이 되긴 했었어요.
하죠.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갓보기에서도 방금 얘기했지만 다음 턴 영웅 능력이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나가면서 필드 더 강력하게 압박해줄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티리온,
티리온, 아, 이러면
티리온까지.
필드림.
이번 턴에 쓰고 다음 턴에 집결에 가면 뭐 신의 은총이나 영웅 능력 돌아가고 다음 턴 티리온.
그렇죠.
와, 이거는 드루이드가 조금 비치 골렘 이제 2거든요.
아.
네, 그 멀록 3마리에 지금 또 버프를 걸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게 적응을 해서 지금 손에 가지고 있는 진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 카드는 비룡밖에 없거든요.
네. 그쵸.
저 비룡으로 정리가 안 되는
네.
잠시만요. 질풍이요?
질풍 도발 포자.
그러니까 이거는 질풍 아니면 살아있는 포자를 뽑을 텐데 이게 살아있는 포자를 뽑았을 때는 확실히 휘둘러치기도 빠진 상태에서 필드 유지력은 좋아요.
네. 좋죠.
허나 지금 당장 질풍을 뽑게 되면 6데미지를 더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12 데미지를 본체 쪽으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이죠.
네. 그렇죠. 전 이거 질풍 뽑을만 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지금 멀록들도 체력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 있고 온순한 메가사우루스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필드 유지는 살아있는 포자인데 지금 데미지, 예, 주고 싶죠.
네. 그러네요.
저도 예, 질풍 쪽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또 손에 있는 핸드가 뭐 그냥 필드 밀리면 데스윙 내지 뭐
티리온도 있고요.
아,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핸드라서.
그리고 지금 이것도 2 데미지보다는 그냥 필드 정리해주게 되면 휘둘러치기 한 장 빠졌거든요.
네.
네.
아!
오!
이건 좋네요. 이건 좋네요. 이렇게 되면 거의 정해져 있죠. 멀록 쪽에 휘둘러치기, 비치 정령, 비치 우상도 그냥 필드를 깔아줘야 됩니다.
예.
네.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이 판단을 angangE 선수가 한 것도 휘둘러치기 한 장 빠졌잖아요.
네.
근데 오른쪽에서 휘둘러치기가 나왔어요.
네.
아, angangE 선수 oh my god 나왔어요.
예, 아, 이거 진짜 나올만 하죠.
예.
네, angangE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합리적인 판단이었어요.
<laughs>
네.
네, 핸드가 많지 않았고 드루이드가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휘둘러치기도 한 장이 빠졌기 때문이죠.
근데 저는 이거 그래도 아직까지 성기사가 좋아 보이는 게요.
네.
자, 지금 체력 12 남았잖아요. 여기서 어쨌든 필드 싸움 하다가 티리온 나가고요. 그 다음 턴에 데스윙만 나가면요. 한 명만 때리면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드루이드가 데스윙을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제가 봤을 때는 예, 없을 거거든요.
없어요. 그냥 도발로 비치 개수나 아니면 이런 도발 같은 걸로 버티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네.
그렇죠.
지금 저희가 손 봤을 때도 뭐 자연화 당연히 없죠.
없죠. 없죠.
예.
자연화 외에는 없는데 자연화가 없습니다, 되게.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메가사우루스, 멀록 딱 이렇게만 쓰죠. 태고의 비룡 왜 안 나와? 없으니까, 안 넣었으니까요.
없으니까 안 나오죠?
예.
<laughs>
성기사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네.
자, 그래도 지금도 잘 나왔어요, 손패는.
네.
그럼 태고의 비룡에 교환 다 정리해주고 비치 우상까지 써줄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비치 우상을 덱에다 넣겠다.
빨리 작동을
나는 아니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중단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영웅 능력 쓰고 넘어가는 게 낫겠죠?
예.
네.
다음 턴에 일단 가젯잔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네.
만약에 이제 angangE 선수의 16강 경기를 보았고 이게 평등이 없는 덱이라는 확신이 있었으면 전 여기서 비추상을 더 소환했을 것 같거든요.
핸드 세이브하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체력이 7밖에 없어요.
네, 오, 근데
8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장에 필드가 좀 필요하다는
지금
예, 예.
말씀이시죠? 네.
돌진 멀록이 나왔거든요.
그래도 티리온이 역시나 네네.
네, 그렇죠. 일단 칼을 차놓고 나서 어쨌든 지금 돌진 멀록을 손에 들고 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돌진 멀록이 나가면서 적응을 걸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 비축해서 나왔는데 전 이거 다 써야 된다고 봐요. 지금, 예.
필드로 힘을 줘야 된다.
왜냐면 지금 뭐 비치 우상 아끼는 게 체력이 여유가 있어요.
네.
한 10 정도만 더 있다면 충분히 뭐 나중에 뭐 가젯잔과 연계를 할 거 좋겠지만 지금은 그럴 시간 없거든요.
네.
자, 아마 천상의 보호막 정도를 빼놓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타림 같은 카드 생각하지 말고 지금 여기서
네.
네네네.
깔아놓고 이 필드로 그냥 강하게 밀어붙인다.
그렇죠. 저도 약간 지금 체력이 너무 없어요. 그리고 상대 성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잡아야 되는데 파멸의 인도자가 차게 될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는 하다가 그냥 게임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정말 오른쪽 가젯잔을 기대를 해서 비치우상을 손에 가지고 있다가 가젯잔 드로우, 그리고 비치우상, 뭐 대지의 비늘 드로우 이런 식으로 이어가는 방법이
네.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있겠는데 오른쪽을 믿느냐 아니면 이번 필드에 모든 것을 털어야 되냐, 이건 고민이 되죠.
보통 선택이 좀 갈리는 게 철면수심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다 깔고 요 필드로 올인을 하자 그런 성향이 있고, 오른쪽 가젯잔 아니면 답이 없어라고 하면 또 기다리는 선수들이 있어요.
안 깼어요. 네네. 그쵸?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푸른 아가미 전사의 멀록 전투대장 그리고 온순한 메가사우루스 써놓고 티리온으로 비축에서만 잡아놓고 다음 턴 데스윙 보면 돼요.
네. 네.
진짜 돼요. 그러면은 티리온 내 것도 죽으면서 손에 05짜리 무기도 생기고요.
그렇죠. 여기서 독성을 원할 거예요.
독성도 좋고 공격력도 괜찮거든요. 생명력, 은신, 도발.
은신, 도발, 아 그렇죠.
아, 그럼 생명력이죠.
생명력 밖에 선택할 게 없어요.
네, 그렇죠. 원하던 어떤 그런 적응이 나오진 않았네요.
네.
네. 휘둘러치기가 빠졌기 때문에
네. 휘둘러치기 이제 한 장도 없죠?
그렇죠.
네, 다 빠졌죠.
천벌 한 장 남았고요. 휘둘러치기 다 빠졌고요.
이거는 거의 쐐기 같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뭐 결과론이지만 진 선수 입장에서는 뭐 가젯잔 이런 거 생각했겠지만 결국은 저 비치 골렘 66짜리가 필드 하나 더 있고 없고가 차이가 좀 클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티리온으로 괴수 정리하고 넘어갔을 때 필드 정리가 전부 안 되거든요.
만약에 이제 진 선수가 이 게임을 비비려면은 오른쪽 가젯잔 나오고 가젯잔으로 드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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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써가면서 보고 이제 마지막 데스윙이 만약에 나왔을 때 이제 요그사론을 두 손을 모으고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상황이에요, 진 선수가.
아, 요구사론이죠? 예.
무조건 가젯잔이 그래도 무기를 깰 수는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좀 좋아요.
있어요.
예.
네, 거기다 방어도를 쌓을 수 있다라는 면에서 의미가 있죠.
그렇죠.
네. 일단은
이건 좀 큽니다.
먼저 태고의 비룡으로 티리온을 잡고 걸신들린 수액이 나간 후에 영능과 5호짜리 비치골렘으로 전투 대장을 잡아야겠죠.
네,
그렇죠. 이거는 정말 좋은 어떤 드로우였고 체력이 이렇게 되면 15가 돼서 3이 똑같게 12가 되고요.
네.
자, 근데 필드에 지금 확실히 7데미지 있어요. 5데미지만 더 주면 되거든요.
네, 무기까지 지금 집결의 검 꼈을 때
그렇죠.
댐 줄 수 있죠.
10데미지, 2뎀 부족합니다.
예. 아, 이젠 정말 참고 참고 참다가 이거 내는 거거든요.
2데미지가 비는데
지금 푸른 아가미 전사나 신성화가 들어가 된다면 이러면
잠시만요. 이러면 1데미지.
네.
1뎀이죠.
자, 여기서 고민이 되는 게 집결의 검 끼고 필드 다 전개하면서 데스윙만 남기고 본체 다 때려놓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왜냐면 다음 턴에 상대가 줄 수 있는 게 14밖에 안 돼요.
네, 그렇죠.
근데 한 장 드로우를 해서 나머지 10 추가 10딜을 줄 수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영웅력 가지고 9딜.
네.
뭐 육성 나오고 막 야생의 분노 영웅 능력 해봐야 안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는 저는 필드를 더 전개해 놓고 뭐 정 의심되면 2일짜리 5위만 잡아놓고 이득 보는 교환 해둔 다음에 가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전개를 한 다음에 데스윙 각만 보면 돼요.
그렇죠. 지금 확실히 이상적인 정리가 2일짜리 멀록으로 5-2 비치골렘 잡아주고 뭐 집결의 검으로 3-3 수액을 잡아주고 그리고 멀록 버프와 이제 그 저 뭐죠? 그 멀록 파도술사까지 같이 나가면서 필드 전개.
그렇죠?
나머지는 이제 사우루스는 명치 쪽으로. 이게 가장 이상적인 정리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요그사로는 어쩔 수 없다고 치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데스윙을 다 때리고 나갔을 때 뭐 비취괴수 같은 도발이 나오고 그러면 한 턴 두 턴 기다리다 보면 또 어떻게 비벼야지 혹시 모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서는 그냥 달릴 생각인가요?
이거는 여기다 했다는 건 달릴 생각이에요.
버프를. 그렇죠.
예.
달리겠다라는 얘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돼버리면 상대 이러면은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줄 수 있는 거를 저 파돌세 주는 게 어쨌든 좀 좋아 보이는데.
네. 어? 네, 방향이 잘못됐.
예.
생각이 도중에 바뀌었나 봐요.
네.
네네.
예.
네, 이러면 약간 버프 낭비가 됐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만 돼도 예.
1 버프. 가자차.
정말 기다렸던 카드였는데
극복할 수 있는 수단이 있나요, 여기에서?
없죠?
없죠.
저의 킬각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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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젯잔이 도발이 아니기 때문에 답이 없죠. 진 선수 그래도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 아마 GG가 나올 것 같습니다. 두 선수 8강 1차전 첫 번째 경기 angangE 김은택 선수가 먼저 경기를 가져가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자, 이제는 뭐 angangE 선수에서는 자신의 불안 요소인 드루이드를 상대가 밴을 해줬고,
네.
네.
역시나 뭐 원래 기사대로 이 선수가 드루이드만 아니면 항상 초반에 우세하게 갔거든요.
지금까지 드루이드 빼고 패배하는 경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승이에요.
예.
드루이드 빼고 전승.
드루이드만 빼면은 본선에서요. 네.
예.
본선 올라와서 그만큼 드루이드가 어떻게 보면 약간 angangE 선수의 발목을 잡는 그런 직업이었는데 진 선수 입장에서 저 드루이드가 까다로웠던 거예요.
네네. 그렇죠.